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저희 제품이 들어가서 이제 전기가 통하도록.
이거 어떻게 보면 대학에서 시작한
현장의 목소리를 허심탄회하게 제가 많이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들 후속 R&D라든지 하는 그런 모습.
정부에서 중독성 투자를 못하게끔 막는 게 문제고요.
현실성이 없습니다. 연구하는 게 현실성이 없습니다.
지금보다 더 정부가 섬세해져야 되겠다.
정부가 뭘 하고 있는지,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지 이런 것들이 현장에 전달되고
기업에서는 경쟁을 하시다가 애로가 있으시면은 저희한테 연락 주십시오.
지난 1월 21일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구윤철 기획재정부 차관과 관계자들이 찾아간 이곳은 대전에 위치한 첨단기술 기업입니다. 이번 현장 간담회는 속도감 있는 R&D 혁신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인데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디스플레이, TV, 스마트폰 모든 것들에 다 들어가는 소재입니다.
기업의 업무 현장을 꼼꼼히 둘러보고 난 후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이렇게 본다 했을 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R&D 혁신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현 상황하에서 우리 R&D 시스템을 좀 평가를 해서 제대로 좀 더 효율적으로 이 R&D 시스템이 운영이 돼서 기업도 마찬가지고 국가 전체적인 차원에서 성과가 나는 그런 R&D 시스템이 되었으면 하는 차원에서 제가 방문하게 되었고요.
간담회에 앞서 구윤철 차관은 R&D는 주력 산업 성장 및 국가 경쟁력 향상의 원천으로 그간 정부의 R&D 투자로 양적 확대는 물론 지속적인 혁신 방안을 마련해왔으며 그 결과 과학기술 국가 경쟁력은 높은 수준에 이르렀다고 밝혔습니다.
하면서 이 자금 지원자들 후속 R&D가
하지만 현장에서 체감하는 R&D 혁신이 미흡하고 R&D 예산 효율성 문제가 지속 제기됨을 언급했습니다.
평가를 했지만은 일정 부분은 최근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시장에 대해서 R&D에 대한 이제 시장 평가를 보니까 저희들이 받아보니까 지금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게 거대 과학 프로젝트가 부족하다. 그다음 두 번째는 장기 프로젝트가 없다. 그리고 또 성과 측면에서 그 성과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 성과에 맞는 R&D 위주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또 결국은 성과가 없다.
이어진 간담회에서는 속도감 있는 R&D 혁신을 위한 기업의 R&D 애로사항은 물론 출연 연구기관 등의 다양한 건의와 발언들이 이어졌습니다.
지금의 연구 과제는 연구 기술 지원을 하는 시스템은 주로 대학을 위주로 해서 그다음에 연구소들을 위주로 해서 지원하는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산업계의 의견이 좀 들어갈 수 있는 중소기업의 의견이 적절히 반영될 수 있는 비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장 산업에 적용되는 기술 지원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교수님들이 요즘 논문 평가에 매몰이 돼서 이게 산학협력도 이루어지지 않고 평가도 아주 낮은 수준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R&D 성과에서 논문은 바로 없애주시면 저는 오늘 마음 편히 오늘 발뻗고 잘 것 같아요.
근데 정부 과정이 워낙 많은 수의 과제를 평가해야 되니까 현실적으로 굉장히 이런 질적인 평가가 어려운 점은 잘 이해가 됩니다만 이걸 좀 어떻게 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
R&D의 어떤 정책적인 방향이 상당히 현실적으로 많이 흔들려 왔습니다. 그런 것을 좀 앞으로는 좀 굳건히 했으면 좋겠고.
그런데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너무 분산돼 있고 또 하나는 정부에서 중복성 투자를 못하게끔 막는 게 문제거든요. 그런 어려운 난제 기술들은 사실은 중복성을 허용해야 됩니다.
뭐 한 10년 전 인증 기술을 가지고 현재 제품을 인증을 해주는 그런 것도 지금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정부가 하고 또 여기 국가 연구기관들이 하셔야 되는 일이 아닌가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거침없이, 때로는 진중하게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해결 방안을 모색했던 첨단 기술기업 현장 간담회.
지금보다 더 정부가 섬세해져야 되겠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더 섬세하게 잘 들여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가 뭘 하고 있는지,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지 이런 것들이 현장에 전달되고 또 그 환류되는 그런 거에 저희가 좀 더 많이 노력을
아주 세밀하고 구체적이고 분야 분야 특화되게 하는 아주 잘 설계된 제도가 될 수 있느냐, 그게 결국은 성과를 좌우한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오늘 좋으신 말씀 주셨는데 이걸 좀 참고를 해서 저희들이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적 포용국가, 현장에서 답을 찾다. 현장의 목소리가 향후 정책에 반영되어 대한민국 첨단 기술 기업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길 기대해봅니다.